좋아. 오늘 대한민국 가나 경기 있잖아.
어, 맞아.
우리 즐겁게 보려고 내기하자.
어, 어떤 애기 갈 거야?
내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좀 갖고 싶거든.
아, 진짜? <laughs> 너무 많은 거 원하는 거 아니야?
내- 내가 이기면 우리가 모아놓은 돈 있잖아.
<laughs> 그거 다 <laughs> 쓰려고?
그걸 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사는 데 쓸 거야. 그럼 너는 너가 이기면 뭐 갖고 싶은데?
음, 뭐, 오빠가 플레이스테이션 사니까 나는 구찌 스카프.
어, 센데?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그러면은 나는 내가 한국 승리에 걸 거야.
오빠, 나 오늘 빨간색 옷 입고 나도 한국 응원하고 싶었는데.
그래도 내가 한국 사람이니까 내가 한국에 걸어야지.
뭐, 그거는 틀린 말이 아니니까. 그러면 나 어쩔 수 없이 무선보나 카나 이기는 걸로 걸게.
무승부까지? 아, 그러면 너가 너무 유리한데?
넌 자신이 없어?
아, 도발하네. 한국 이기지. 좋아, 가보자.
가자.
말 바꾸기 없기.
어, 말 바꾸는 거 없어.
오케이, 좋아.
아, 손이! 손이 넘어졌어.
너,
과연 누구 이길까요? 어, 와, 계속 막아주네.
아, 전반 십육 분인데 지금 코너킥 몇 번이야?
그러니까 엄청 열심히 가는데.
플레이스테이션이 눈앞에 보이네.
어? 아,
아, 이긴다.
어, 모, 모르지, 모르지.
이제 느낌 좋다, 지금.
아, 모르지, 모르지. 카나도 되게 잘 하고 있어. 와, 아프겠다.
와, 바이시클 킥. 아깝다.
예!
아,
아, 근데 진짜 물을 정도로 그걸 확 들어갔네. 너무 쉽게 들어간 거 아니야?
아, 아니, 완전 우리 흐름 타서 이길 것 같았는데. 어, 손 대었는데?
그러니까 약간 이상하게 들어갔어. 나 처음에는 그걸 들어갔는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확 들어갔네.
아, 맞아. 아, 아쉽다.
아, 근데, 근데 가나를 뭔가 만만하게 보면 안 될 것 같은데, 오빠가.
괜찮아. 한 점 차이는 괜찮아. 아,
가나는 생각보다 실력이 괜찮은데.
아, 내 플스. 어, 안 돼. 안 돼.
아!
어!
와! 두 번째 골인데?
아,
구치 스카프? 설마? <laughs>
아, 아, 아쉽다.
아, 근데 뭔가 나는 너무 행복하면 안 되잖아.
아,
난 뭔가 한국이 지고 있어서 너무 슬프긴 한데, 근데 구찌 스카프 받을 수 있어서 행복하기도 하다.
아, 아니야. 아직, 아직 포기하긴 이르다. 따라갈 수 있다.
뭐, 맞아. 아직 한지 얼마 안 됐으니까.
아,
어, 아, 왜 이렇게 골이 안 들어갈까?
아,
오빠가 응원 제대로 안 하고 있어.
아.
어, 이제 후반전이네.
와, 아니, 키퍼 너무 잘하는데?
아, 그러니까. 역시,
가나 키퍼 미쳤는데? 저걸 어떻게 먹었대? 어, 이강인 믿는다.
이강인 나온다.
오, 이강인.
이강인, 오! 대박! 얘 팔로우가 더 늘겠다.
예! 어, 와,
조규성,
얼굴 천재. 아름다운 헤딩이구만.
한국 파이팅! 일단은 이 대일 한국 이길 수 있어.
와,
오빠가 플레이스테이션 받으려면 한국 이겨야 해.
이길 수 있다.
오빠 믿는다.
오,
오! 우와! 대박!
예!
왜 도대체 넣었어?
조규성.
조규성?
와,
아, 근데 헤딩 대박이었어.
어,
어, 머리 굉장히 아플 것 같은데 개멋있게 넣었네.
파워풀하다.
어,
손 대었는데도 뭐 들어갔어. 캬,
어, 진짜 멋있었다.
어, 어,
어, 와!
아,
가나. 세 번째 골.
아, 내 플레이스테이션이 멀어져 간다. 아, 아니다. 한 골차 아직 할 수 있어.
뭐, 아직 끝까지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한국 믿어보자.
아,
아, 근데 이렇게 치면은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?
맞아. 아, 프리킥 진짜 잘 찼는데.
아,
이강인 프리킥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.
그러니까. 이거는 지금 되게 좋은 찬스였는데.
키퍼가 너무 잘한다. 잘 막았다. 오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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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 간다, 간다, 가! 아, 그건 너무 잘 막아주고 있어.
아, 어.
아니, 건 계속 가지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운이가 안 좋지?
그러니까, 아, 한 골만 터지면 되는데.
아, 어, 가자, 가자, 갈 수 있어.
어, 어, 아,
아, 아깝다. 딱 골 넣을 수 있을 때는 가나가 너무 앞에 있어가지고 잘 안 되나 보네.
어.
아, 가자.
추가 시간 십 분.
어, 손흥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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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아, 오! 아! 아, 잘 쳤는데.
아, 진짜 무승부로 끝났으면 좋겠는데. 맞지? 삼 대 삼으로 끝났으면 좋겠는데.
아, 무승부라도 했으면 좋겠다.
어.
아,
아, 아, 무슨 레슬링이야? 나 뭐 해버렸어.
아.
어? 아니, 코너킥 했어야 한 거 아니야?
어, 마지막에 코너킥 쳐야지.
왜 이렇게 끝난 거야?
아니, 저 심판이 이상한데? 주심 이상한데?
그러니까. 아니, 봐봐, 지금 싸우고 있어, 감독이랑.
아, 아니, 왜 지금 멈추는 거야? 어, 어, 감독 퇴장당했어.
아니, 아니, 왜 빨간 카드 줘? 이렇게, 어?
무슨 카드? 무슨 카드? 아, <laughs>
빨간 카드. 왜 빨간 카드를 줬지? 아니, 그 코너킥 안 주면서 얘가 자기한테 빨간 카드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원래 이렇게 경기가 끝나본 적이 있어, 원래?
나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어.
그럼 무슨, 설마 가나는 돈 주는 거 아니겠지? 아, 너무 아쉬운 경기였다.
너는 아쉽지만 속으로는 웃고 있는 거 아니야?
뭐, 구치 스카프를 받을 수 있어서 행복하긴 하지만, 솔직히는 이렇게 코너킥 안 주면서 그 경기가 끝나니까 무승부였으면은 더 좋았었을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코너킥 안 주고 끝나는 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. 그, 그 마지막 기회가 골이 될 수도 있는 건데.
그러니까 되게 끝까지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끝나는 게 진짜 너무 아쉽고 진짜 힘이 빠질 것 같다.
거의 마지막 십오 분 동안은 그냥 한국만 계속 공격했어.
그러니까 계속 그 건을 누리고 있으면서 계속 하나를 공격하고 있었는데 그 골키퍼가 너무 잘해. <laughs> 그거는 뭔가 어쩔 수 없어.
<laughs> 맞아. 골, 골키퍼 그거 아니야? 그, 그 블랙팬서인 거 아니야? 와칸다 포에버 아니야?
맞네.
<laughs> 너무, 아니, 피지컬이 너무 장난 아니던데.
맞네. 아, 아무튼 그 크리스티아노 로날도랑도 붙잖아, 주말에. 그때는 뭔가 기대해봐야겠다.
월요일 아닌가? 칼, 우리가 포르투갈을 이기고, 포르투갈을 이기면 그래도 기회가 있어. 십육 강 갈 수 있는 기회.
음, 일단은 무조건 포르투갈 <laughs> 이겨야 해.
아,
쉽지가 않을 거지만 손흥민도 잘하고 조규성도 잘하고 이강인도 잘하니까 김민재도 있으니까 그래서 잘 할 수 있어.
맞아. 맞아.
한국 파이팅!
화이팅. 나 조규성 할 테니까 코너킥 올려봐. 좋아.